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샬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은혜 안에서 지난밤도 평안한 쉼을 잘 쉬셨는지요? 오늘은 2025년 9월 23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씨와 농부의 땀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비록 저는 농부는 아니지만 올해 집 야두 화분에 채소 씨를 심고 물과 비료를 주며 가꾸었더니 많은 열매가 맺혀서 참 즐거웠습니다. 성도도 말씀과 기도의 씨를 뿌리며 삶을 잘 관리하면 풍성한 삶을 살게 되는데, 오늘이 그런 좋은 믿음의 씨를 심고 가꾸는 믿음의 하루가 되시기를 기원하며 아침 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찬송가 419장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밤 깊고 비바람 불어쳐도 아버지께서 널 지켜주시니 거기서 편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나의 피난처 되니 거기서 쉬기를 원하노라. 세상이 나를 위로치 못하나 거기서 평화를 누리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요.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참된 기쁨이 있네. 고달픈 세상 길 가는 동안 나 거기 숨어 돌보심을 받고 영원한 안식을 얻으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요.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새 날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생명과 진리의 말씀 앞에 서오니 말씀을 묵상할 때에 풍성한 삶을 사는 비밀을 깨달아 알게 해 주시고 주신 말씀에는 순종함으로 오늘도 가장 복된 은혜의 인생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의 말씀 묵상 본문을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묵상 본문은 역대하 7장 1절에서 22절 말씀인데 1절부터 함께 봉독하면서 필요한 부분만 봉독하겠습니다. 1절 솔로몬이 기도를 마침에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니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전에 가득하므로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하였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은 불이 내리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위에 임하는 것을 보고 돌을 깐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니라. 4절 이에 왕과 모든 백성이 여호와 앞에 제사를 드리니 솔로몬 왕이 드린 제물이 소가 22,000마리요 양이 12만 마리라. 이와 같이 왕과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전에 낙성식을 행하니라. 8절 그때에 솔로몬이 7일 동안 절기를 지켰는데 하맛 어기서부터 애굽 강까지의 온 이스라엘의 심히 큰 회중이 모여 그와 함께 하였더라. 10절 일곱째 달 제23일에 왕이 백성들을 그들의 장막으로 돌려보내매 백성이 여호와께서 다윗과 솔로몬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하였더라. 11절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왕궁 건축을 마치고 솔로몬의 심중에 여호와의 전과 자기 궁궐에 그가 이루고자 한 것을 다 형통하게 이루니라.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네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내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 있으리라. 17절 네가 만일 내 앞에서 행하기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과 같이 하여 내가 네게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여 내 율례와 법도를 지키면 내가 네 나라 왕위를 견고하게 하되 전에 내가 네 아버지 다윗과 언약하기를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대로 하리라. 아멘. 이제 오늘의 말씀 묵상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 오늘 묵상 본문의 핵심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역대하 7장 1절에서 22절 말씀을 묵상합니다. 지금 묵상하는 역대하서는 전체적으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백성들의 삶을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다스리시며 통치하심을 매우 심도 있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역대하서는 바벨론 포로 생활을 마치고 고국 유다로 돌아온 유대인들과 그 후손들의 신앙과 정체성 회복을 위해서 솔로몬 성전 건축에 초점을 맞춰 기록하면서 성전과 예배 중심의 참 신앙 회복을 원하시는 하나님 여호와의 신앙 회복에 대한 촉구를 깊이 담고 있습니다.
오늘 묵상 본문의 핵심 내용은 솔로몬 성전을 완공한 후에 낙성식, 즉 봉헌 예배를 드릴 때 먼저 언약궤를 성전으로 옮기고 하나님을 찬양할 때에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의 구름이 가득 찬 것을 기록했습니다. 또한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서 간절하게 백성들을 위한 믿음의 중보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기도가 끝나자마자 하나님께서는 하늘에서 불을 내려서 제물을 태우셨고 그 성전과 함께 하겠으며 너희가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지키면 왕위를 견고케 해 주시겠다는 말씀으로 언약으로 응답해 주셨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솔로몬의 예배와 기도에 불과 말씀으로 응답하신 하나님을 보면서 나도 솔로몬처럼 전심의 예배와 기도를 드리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를 살피고 묵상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늘 묵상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함께 하시는 임재와 불과 말씀으로 응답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역대하 7장 1절과 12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1절, 솔로몬이 기도를 마침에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니. 12절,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아멘. 성도 여러분, 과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인간이 만든 거짓 신은 말이 없고 역사가 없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만든 신이 아니라 사람을 만드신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은 인간이 하나님을 향해서 예배와 찬양 그리고 기도를 드릴 때에 영광을 받으실 뿐만 아니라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5장의 말씀을 보게 되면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한 후에 낙성식 때에 노래하는 자와 나팔 부는 자와 제사장과 백성들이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을 높이 찬송할 때에 솔로몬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의 상징인 구름이 가득하여서 제사장들이 서서 섬기지 못할 정도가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1절 말씀을 보게 되면 솔로몬이 긴 믿음의 중보기도를 하나님께 전심으로 구하고 그 기도를 마치자 하늘에서 불을 내려서 번제물과 제물을 하나님께서 사르셨습니다. 또한 성전 건축을 다 마무리하고 기도하는 솔로몬에게 12절 말씀처럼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네가 이 성전에서 나의 얼굴을 찾으며 기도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너희의 죄를 사하며 그 땅을 고치겠다.
그리고 이미 내 눈이 내 마음이 항상 이 성전에 함께 있으리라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나의 명령과 율례와 법규를 너희가 지키면은 이스라엘의 왕위를 견고하게 할 것이지만 너희가 나를 돌아서서 다른 신을 섬기면 그 뿌리를 뽑고 모든 재앙을 너희에게 내릴 것이라고 경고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 10절 말씀을 보게 되면 솔로몬 성전 완공 후에 봉헌식을 마치고 돌아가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의 즐거움이 가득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참 귀한 모습입니다. 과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하나님은 인간이 믿음으로 드리는 기도와 간구에 불과 말씀으로 약속으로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면 우리에게도 임재하시며 영광을 나타내시는 분이십니다. 또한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늘에서 불을 내려 번제물을 태우시는 것처럼 우리의 믿음의 기도에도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솔로몬에게 행하셨던 것 같이 동일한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여러분이 진실한 믿음으로 예배드리면 하나님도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여러분에게 동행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믿음으로 기도하면 그 기도와 간구에 응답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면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언약을, 약속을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오늘 또 믿음으로 살아가면 분명히 살아계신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응답하신 것처럼 여러분에게도 응답하실 것인데, 그런 믿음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복된 믿음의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오늘 묵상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과 메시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과 메시지는 참된 성도는 하나님께 최선을 다해 예배드리면서 풍성한 기쁨의 은혜를 누리는 자들이 참된 성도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역대하 7장 4절, 8절, 10절 말씀을 봉독하겠는데요. 4절, 이에 왕과 모든 백성이 여호와 앞에 제사를 드리니, 8절, 그때에 솔로몬이 7일 동안 절기를 지켰는데 하맛 어귀에서부터 애굽 강까지의 온 이스라엘의 심히 큰 회중이 모여 그와 함께 하였더니, 10절, 일곱째 달 제23일에 왕이 백성을 그들의 장막으로 돌려보내매 백성이 여호와께서 다윗과 솔로몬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하였더라. 아멘.
성도 여러분, 누가 참된 성도일까요? 참된 성도는 분명 참되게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는 자이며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임재와 하나님이 보상하시는 은혜를 누리는 자입니다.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완성한 후에 봉헌식을 성대하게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4절을 보게 되면 왕과 모든 백성이 여호와 앞에서 제사를 지냈다고 기록합니다. 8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의 심히 큰 회중이 참여했다고 또한 기록합니다. 또한 그 제물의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5절을 보게 되면 소가 22,000마리고 양이 12만 마리나 됩니다. 그리고 7일 동안 극진히 하나님께 봉헌의 제사를 드린 후에 이제 그 낙성식에 참여한 백성들을 집으로 돌려보냈는데 솔로몬 성전에 임하신 하나님의 영광과 간절한 기도 후에 불로 응답하신 하나님의 임재와 역사를 경험한 백성들은 돌아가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심히 기뻐하며 마음이 즐거웠다라고 10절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참된 성도, 참된 예배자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이며 보상입니다. 참된 성도는 과연 누구일까요? 참된 성도는 하나님께 날마다 최선을 다해서 예배드리면서 그 예배자에게 주시는 풍성한 은혜의 기쁨을, 즐거움을 누리는 자가 참된 성도인 것입니다. 여러분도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며 사십니까? 솔로몬과 백성들처럼 풍성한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는 성도가 되려면 솔로몬과 백성들처럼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가장 최선의 예물을 하나님께 마땅히 드리고 믿음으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반드시 오늘의 우리에게도 풍성한 기쁨과 즐거움을 얻도록 은혜를 베푸시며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이런 최선을 다하는 예배자, 전심으로 기도하는 믿음의 기도자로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살아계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응답하시는 믿음의 삶, 풍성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런 믿음의 주인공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마치고 하나님께 찬송의 제사를 드리고 번제물을 드리며 간절히 중보기도할 때에 불을 내려 번제물을 태우시며 응답하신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역사하시고 응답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제는 저희도 솔로몬처럼 최선의 예배, 진실한 믿음으로 기도를 드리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응답과 약속을 받고 감사와 기쁨과 즐거운 인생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위로 충만케 역사하심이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들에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오늘도 신뢰하면서 이제는 내가 믿음의 예배와 기도의 삶을 온전히 드리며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아침 경건의 시간에 참여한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오늘 또 찬양이 연주되는 동안 오늘 주신 말씀과 기도 제목을 가지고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오늘 주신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 저희도 믿음의 예배를 드리고 믿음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께 참된 예배자로 진실한 기도자로 오늘을 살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기도합시다. 두 번째로는 우리 영락교회에 속한 성도님들을 건강으로 가정을 평안함으로 지켜주옵시고 또 우리 성도님들 중에 건강이 연약한 성도와 자녀들을 하나님 강권적인 치료의 역사로 고치시고 회복해 주옵소서. 기도합시다. 마지막 세 번째는 사랑하는 부모, 형제, 자녀들이 오늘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최선의 믿음의 삶을 잘 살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하고 오늘의 삶의 모든 소망도 우리 하나님께 두고 믿음으로 5분 이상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